굉장히 준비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
본인은 준비되어 있는 사람인가요?
전 준비돼 있죠.
준비성이 철저하다.
안녕하세요.
과학이 철저하다.
좋게 생각합니다. 정말 건장해야 할 것 같아요.
결혼하고 싶다.
정말 매력적인. <laughs> 정말 준비된 여자구나. 준비된 여성.
이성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난 좋은데. 난 좋은데. 대박이네. 아, 준비된 여자.
멋지다.
난 안 좋지.
왜요?
아니, 내가 깨끗이 하고 내가 깨끗이 사용하고 내가 깨끗이 하고 안 할 거 안 하고 할 거 하고 살아면 되는 거고.
글쎄요, 별로 안 좋게 생각하는데요.
그닥 좋진 않죠? 그건 준비된 사람이다.
좀 놀랄 것 같은데 4차원적인 이러고.
저도 있습니다. 저 지갑에 있어요.
저는 주머니보다는 가방을 애용하는 편인데요. 주머니에 넣으면 아무래도 지갑이나 이런 데는 좀 찢어질 수도 있고 뭐 보관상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어지간하면 가방을 이용하려고 노력하죠.
네, 저만 해도 지갑에다 넣고 다니거든요. 아니 뭐 지갑에 넣으면 돈 잘 들어오냐지 그러면서.
괜찮게 봐요. 지갑에 넣어도 괜찮고. 저도 갖고 다녀요.
왜 갖고 다니세요?
혹시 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.
콘돔이 있어야 성관계도 제대로 할 수 있어요. 이게 뭐야? 예방을 할 수 있어요.
저희 근데 잘못하신 것 같은데 저희 미성년자인데.
아, 괜찮아요. 뭐 미성년자도 할 수 있잖아요.
아니, 알지 않나.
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.
지갑에 넣고 다녀요.
왜 별로라고 생각하세요?
들고 다녀야 돼, 콘돔은. 항시!
자기 취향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해줘야지.
별로 나쁘게 생각하진 않고요. 당연히 준비성이 철저한.
준비성이 철저하다.
I think that it's okay for men and women to have
My country is normal. Yeah. 아, 현명하다고 생각하죠. 준비가 철저한 사람? 준비된 남자?
It's very responsible.
I think it's a good thing, man. Definitely a good thing.
그게 오히려 더 책임감을 챙기는 그런 거 아닐까요?
전 자기는 자기 관리를 할 줄 알다 이제 그런 뜻이니까 좋죠.
They're smart.
Stay safe. Stay safe, Korea. This is where it's at.